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각장애인 유튜버 브래드박입니다. 아, 여러분, 제가 드디어 국내 볼케이노치킨 입수를 했습니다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 제 단독 먹방이 아니라 지금 제 후배가 옆에 와 있는데 어, 이 친구가 먹방 촬영을 원하지 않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맛만 보고 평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아쉽죠? 어, 근데 어, 그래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볼케이노치킨 소개할 수 있다는 거 정말 기쁜 것 같습니다. 출시된 지 좀 됐고 이미 많은 유튜버분들이 드셔서 아, 이게 솔직히 메리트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한번 먹어보고 제 후배가 저기 옆에서 대기를 타고 있기 때문에 빨리 먹, 한, 한 조각만 먹어보고 제가 평만 간단하게 말하고 후배와 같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. 아, 원래 치킨에 맥주인데 이 썩을 놈들이 맥주를 배달을 안 한대요. 이 쌍놈 새끼들. 그래서 코, 콜라를 주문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먼저 콜라 따르고 제가 간단하게 먹을게요. 일단 네, 이거 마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어, 이 주 동안 하루에 한 명씩 구독을 해주셨어요. 구독자가 열네 명이에요. 감사해요. 어, 그리고 제가 페이스북에 페이지를 만들었는데, 어, 페이지 좋아요 수가 이제 구독자 수는 초과를 했습니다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, 아, 구독자가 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제가 아직 그, 아무래도 제가 시각장애도 있고, 그래서, 어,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홍보를 한다든지 이런 게, 어, 좀 어설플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 이게 보이세요? 아, 네, 죄송해요. 자, 빨리 먹어볼게요. 어? 젓가락이 없나? 뭐야, 왜 젓가락이 없니? 어, 왜 젓가락이 없어? 에휴, 그냥 손으로 하나만 먹어볼게. 어. 이게 어떤 유튜버는 막 겁나 맵다 그러고, 어떤 유튜버는 아, 별로 안 맵다 그러고, 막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맛있다. 아, 근데 내가 먹방할 때 맨날 이상한 거만 먹어서는 진짜 맛있다. 근데 어, 좀 매콤해요. 매콤하고 어, 이제 매콤하면서 약간 매운맛인데 막 그렇게 막 맵다 난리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불닭볶음면 먹는 거 보셔서 알잖아요. 제가 매운 걸 그렇게 잘 먹는 게 아닙니다. 음, 어, 진짜 맛있어. 음. 그리고 제가 한 몇 주 전에 그 자메이카 통다리구이라는 비비큐에서 나온 메뉴를 먹어봤어요. 이게 요즘 핫하더라고요. 근데 양도 좀 아쉽고 그런 메뉴였는데, 어, 소스가 그 맛이랑 되게 비슷한데 그거보다 매운 정도예요. 어, 예? 막 그렇게 못 먹을 정도로 맵지 않습니다. 어, 와, 이건 진짜 십 점 만점에 십 점. 아, 대박.
음, 제 후배가 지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냥 한 조각만 먹고 끝낼게요. 아, 좀 아쉬운데, 어, 그래도 여러분들 구독, 추천, 공유, 그리고 광, 이렇게 광고 클릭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그럼 다음에 봬요. Bye! Bye, bye! 구독, 구독, 구독!